어, 뭐야? <laughs> 잘 찍히나 안 찍히나 보자. 응? 응? 응, 찍어놓고. 이 새끼. 아야, 아야, 이놈 새끼야. <laughs> 뽀뽀뽀. 톡톡톡. 주먹아, 자냐, 얘들아. 엄마가 깨끗하게 청소해놨네, 그래도. 주먹아, 오줌도 많이 쌌네. 자고 있어? 우리 주먹이. 응? 잘 자고 있어. 주먹아, 이거 뭐야? 보이냐? 치킨이야? 그랬어. 아이고, 이놈 새끼 강아지. 주먹아. 자, 그렇게. 목 맞춰 긁어. 알아서 줄게. 아이고, 아이고, 그래. 각각 해주는 거야. 자, 그렇게. 각각 이어줘. 자, 목 들고, 발도 들고. 아이고, 시원해. 얼굴도 긁어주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시원해요. 응? 됐어. 아이고, 시원해. 아빠 해주는 거야, 각각이. 아이고, 아이고, 각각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응? 치킨, 치킨이야. 아이고, 시원해. 다, 배드. 아이고, 뽀뽀 한번 하고, 대낮에 일어났어. 응? 이쪽도. 자. 목욕해야 되는데, 그지? 자, 주먹아. 자가 먹방. 와. 자, 맛있어. 자, 어, 와봐. 애들도. 영상아, 한영아. 아니는 두 배. 또맹또맹. 한영아, 영순아. 응. 응. 같이 먹어, 니들이. 없어? 자다 말고, 벼랑간에 먹방이다. 자, 몽몽아, 우리 몽몽이, 망나니, 아빠, 대낮에 먹방. 자, 먹어. 이렇게 먹어.
재확인. 투견, 투견, 투칠라. 문, 문은 항상 필히. 근친교회. 방지. 먹방, 먹방녀들. 엄마, 딸. 주먹아 맛있게 먹어. 와, 대가. 대가. 에. 나간다. 제일 시원한 칠라들은 늘 시원하게. 에어컨 가동은 사월 후반부터.